안녕하세요 여러분, 박여름입니다. 여러분, 벌써 2024년 3월 올영세일이 시작됐습니다. 또 많은 분들이 3, 6, 9, 12 올영세일을 기다리고 계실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다양한 카테고리템들을 하나씩 하나씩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번 3월 올영세일 때는 어떤 제품을 구매를 하면 좋을지 지금부터 하나씩 하나씩 추천해드릴게요. Go go! 아마 제 인스타 팔로우 하신 분들은 여러 번 보셨을 거예요. 제가 요거 스토리에 공병템을 자주 올립니다. 우리 튜브 타입 쓰다가 거의 얼마 남지 않았을 때
이렇게 입구 쭉쭉 쥐어짜는 거, 그리고 밑에부터 쭉쭉 긁어짜는 거 많이 힘드셨죠?
여러분, 요거 진짜 독특하게 생긴 디자인 아니에요? 램프 요정 지니의 몸통이 좀 생각나는 그런 패키지인데요. 이게 이렇게 아래로 이렇게 모여져 있는 용기이다 보니까 끝까지 남김없이 사용을 할 수 있는 펌핑 치약이에요. 솔직히 말해서 막 유시몰이나 뭐 덴티스테처럼 엄청 개운하고 막 입냄새를 싹 잡아준다까지는 아니거든요. 근데 어떻게 치약은 사용하기가 편해야죠. 이 펌핑 치약이 총 3가지로 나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좀 더 순한 걸 찾으신다면 핑크나 민트 선택을 하시면 되고, 아 그래도 조금 치약이니까 살짝 상쾌했으면 좋겠어, 좀 개운했으면 좋겠어 하면은 요거 보라색 구매를 하시면 되는데, 올리브영에서 요거 50% 행사할 때 종종 있거든요. 그럴 때 미리미리 쟁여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제가 이거 파란색이랑 지금 검정색이랑 구매를 해가지고 이거 먼저 개봉을 했는데, 나는 진짜 강력하게 내 입냄새를 좀 제거했으면 좋겠어 싶은 분들은 그 파란색 구매를 하시면 되고, 아 나 가글은 조금 많이 맵던데 하는 분들은 이거 검정색 구매를 하시면 되고요. 이 적정 물량 기준으로 한 3번 정도 펌핑을 해야 나 가글 했다, 딱 요런 느낌이 납니다. 제가 이거를 이 구강 스프레이도 지금 사용을 하고 있는데 생각보다 그건 좀 약해요. 그래서 이 리브러쉬는요, 구강 스프레이보다는 이 농축 가글액이 차라리 낫고, 이왕이면 좀 센 가글 원한다 그러면 또 검정색보다는 파란색 구매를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확실히 다른 기존 가글보다는 사이즈도 작고 자리 차지를 덜 해서 좋고요. 그리고 또 휴대하기도 편하고 맛 조절도 할 수 있고, 그래가지고 요즘에는 이 농축 가글액이 많은 분들이 찾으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올영세일 때 좀 할인율 많이 들어간다고 하면 한 번쯤은 구매할 만합니다. 요거 지금 제가 욕실에서 아주 요긴하게 사용을 하고 있는데 살짝 물때가 <laughs> 껴가지고 들고 나오기가 좀 민망하더라고요. 우리 샤워할 때 그래도 발 깨끗하게 씻어줘야 되잖아요. 그냥 이렇게 거품 타입으로 나오다 보니까 칙칙칙칙 뿌려서 발 이렇게 이렇게 문질러가지고 쓱 씻어내면 냄새도 굉장히 상쾌하고 발도 굉장히 매끄러워지더라고요. 이게요,
발냄새 제거해주고 또 발에 있는 세균도 제거를 해준다고 하잖아요.
제가 이제 샤워를 하면서 욕실 청소를 하는데 그냥 발 뿌리는 <laughs> 김에 이걸 또 한번 이렇게 칙칙칙칙 세면대에 뿌려봤거든요. 그리고 솔로 이렇게 문질문질 하는데 당연히 욕실 전용 세제에 비해서는 좀 다소 떨어질 수 있고, 엄청난 물때, 물곰팡이까지는 정리하기는 힘들 수 있는데 그냥 기본적인 세면대 청소, 그냥 바닥 이렇게 물때 정도 청소를 하는 데에는 너무 깨끗하더라고요. 그리고 향도 좋고 그래서 발 씻는 김에 이렇게 욕실 한번 칙칙칙칙 사용을 하기에 나쁘지 않다. 그래서 우리 자취하시는 분들 그래도 우리 화장실 청소는 하고 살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샤워할 때 발도 씻고 화장실도 좀 청소하고 그래서 겸사겸사 사용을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가지고 와봤습니다. 이것도 올리브영에서 50% 행사 자주 하거든요. 그래서 세일할 때 이게 미리미리 쟁여두셔가지고 하나로 멀티로 사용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여러분, 저한테 아드망 빠지면 안 되죠. 제가 아드망 제품 정말 정말 사랑하는데 그중에서 이 패드가 올리브영에 입점이 되어 있습니다. 아드망 제품은 제가 그동안 너무 많이 소개를 해서 그냥 넘어갈까 싶지만 그래도 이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이 계실 테니까 그냥 짧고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릴게요. 에센스가 정말 이렇게 넘쳐 흐르는데 마지막 한 장까지 촉촉하게 사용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사이즈가 크다 보니까 한 장으로 얼굴뿐만 아니라 진짜 목 그리고 이런 바디까지 문질러도 마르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아드망 패드를 사용을 하면 끊을 수가 없습니다. 저처럼 패드를 사랑하시고 그리고 이렇게 패드 팩 하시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아드망을 아직 안 써보셨어요? 제발 이 패드 꼭 한 번만 사용을 해보세요. 아마 사용을 하신 분들 헤어나오지 못하실 거예요. 저는 이 아드망 패드만큼은 집에 꼭 여러 개가 미리 쟁여져 있어야 마음이 편합니다. 매일매일 사용을 하다 보니까 소진율이 빨라서 진짜 잘 사용을 하고 있는 패드. 제가 이렇게 많이 이 제품을 추천한다는 건 정말 좋아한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아직까지 이 아드망 패드를 안 써봤다 하는 분 올리브영에 입점되어 있으니까 꼭 한번 사용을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이거 리들샷 모르는 분 안 계시죠? 100샷을 사용을 하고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300샷을 따로 구매를 해서 꾸준하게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요즘 올리브영 어플에만 들어갔다 하면은 항상 상위 랭킹에 보이는 아이템입니다.
브이티 리들샷은요, 모공보다 14배나 얇은 미세한 쉐입의 브이티 시카 리들이 피부를 자극하면서 피부 흡수에 도움을 준다고 해요.
일반적으로 접해볼 수 있는 샷이 100샷이랑 300샷이에요. 이제 저녁에 세안을 하고 간단하게 패드나 토너로 결정리를 해준 다음 저는 얼굴 전체에 적당량을 발라줍니다. 이렇게 리들샷으로 피부 결이랑 모공이 신경 쓰이는 부분에 먼저 넓게 넓게 발라준 다음 그 이후에 바를 기능성 제품들을 좀 더 이렇게 끌어올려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그래서 저녁마다 데일리로 이렇게 리들샷이랑 내가 가지고 있는 뭐 PDRN, 레티놀 등등등등 안티에이징에 좋다 하는 좀 고영양 라인의 기초 제품들 있잖아요. 함께 쓰면 훨씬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진짜 핫한 데는 이유가 있어요. 아직까지 안 써보셨던 분들 이번 올영세일 때 꼭 한번 구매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이 크림 닉네임이 보습 폭탄 크림인데요. 우리가 또 빌리프 하면 떠오르는 게 수분크림이잖아요. 브랜드를 대표하는 제품이라면 많은 분들이 정말 사랑해주신다라는 얘기인데 이렇게 보습 폭탄이라고 해서 막 유분기 번들번들거리는 그런 크림 아니에요. 소프트한 생크림 제형이 피부에 착 밀착돼서 깊은 보습감을 채워주고요. 그리고 피부에 좋다는 펩타이드, 세라마이드, 스쿠알란 등등 다양한 성분들이 들어가져 있고 그리고 무려 48시간이나 지속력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가끔 이렇게 보습력 좋다고 하는 크림들 낮에 발랐을 때 화장이 이렇게 때처럼 쓱 밀려버리는 경우가 있는데 저 이거 지금 아침 저녁으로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메이크업 할 때요 화장 들뜸 밀림 없고요. 진짜 촉촉해서 요즘 봄이 오려나 싶다가 다시 겨울이 오고 있어요. 그런데 속건조 크게 느껴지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확실히 수분 지속력이 정말 오래 가는구나 라는 걸 느끼고 있습니다. 우리 환절기만 되면 갑자기 피부 장벽 와르르 무너지면서 피부 상태 최악으로 바뀌거든요. 이럴수록 겉보습, 속보습을 정말 잘 챙겨줘야 되는데 올리브영에서 또 이렇게 기획 세트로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화장도 잘 먹고 수분 보습력도 길게 가고 모든 피부인 분들이 무난하게 사용을 할 수 있는 크림이라서 요거 이번 올영세일 때 한번 구매해서 사용을 해보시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제가 또 한 트러블 하는 피부잖아요. 베이스 커버 이런 여드름 흔적 때문에 고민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아무리 커버가 좋다고 하는 파운데이션 쿠션을 발라도 저처럼 이렇게 여드름 자국은 크게 가려지지 않아서 컨실러를 사용을 해야 되는데요. 우리 또 컨실러 하면 떠오르는 브랜드 바로 더샘이죠. 더샘에서 그 세분할되어 있던 그 포트 컨실러가 굉장히 핫했는데 이렇게 큰 버전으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correcting이랑 파운데이션을 한 번에 끝낼 수 있는 이렇게 멀티 밤인데요. 저처럼 얼굴에 여드름이 많은 붉은기 가득한 피부인 분들은 이렇게 그린이랑 파운데이션 밤을 믹스해서 커버를 해줍니다. 다크서클이 살짝 고민되는 이런 눈가 쪽에는 피치 컨실러 밤을 얇게 펴발라줍니다. 붉은기, 다크서클, 트러블 자국 등등 내가 고민이 있었던 부분을 요 트리플 밤으로 먼저 밑작업을 해준 다음에 베이스를 바르면 훨씬 더 깔끔한 피부 표현을 해줄 수 있고요. 올리브영에서 기획 세트로 판매를 하고 있는데 저는 아무래도 이렇게 여드름 부분을 톡톡톡톡 가리고 싶어서 이 뒷부분에 있는 컨실러 브러쉬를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브러쉬까지 증정하고 있는 기획 세트를 판매하고 있을 때 그리고 올영 세일에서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을 때 꼭 한번 구매해서 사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마 이 제품은 제가 사용을 하고 난 이후부터 올영 추천템에서 빠지지 않는 제품일 거예요. 진짜 지겨워가지고 이것도 그만 소개하고 싶은데 아니요, 이거 더 널리 알려야 돼요. <laughs> 그래서 오늘도 어김없이 가지고 왔습니다. 남들은 내 정수리에 관심이 없겠지만 나는 자꾸 여기가 황해 보이면 신경이 쓰이고 그래서 항상 여기를 커버를 해주는데 지금 올리브영에서 기획 세트로 이 브러쉬까지 증정을 하거든요. 여러분 진짜 이 브러쉬가 요물이에요. 저처럼 이렇게 정수리 고민인 분들 또는 머리 바짝 묶어가지고 이렇게 옆에 조금 비어있는 거 M자 헤어 신경 쓰이는 분들 이거 남녀 모두 사용할 수 있거든요. 웬만한 올리브영 매장에 아마 DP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컬러는 총 3가지로 나와서 저처럼 이렇게 블랙, 자연 모발이거나 아니면은 갈색 정도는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되도록 매장에서 꼭 체크해보셔서 내 모발 컬러랑 비슷한 색깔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꼭 이 기획 세트로 구매하시길 바랄게요. 이게 에뛰드에서 굉장히 유명한 템 중에 하나인데 호불호가 진짜 갈리는 템이에요. 왜냐? 사용을 했을 때 끈적임이 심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불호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제대로 된 사용법을 모르셔서 그런 것 같은데 제가 이미 쇼츠에서 한번 알려드린 적이 있거든요. 근데 그 쇼츠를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오늘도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요거는 실리콘 팁 브러쉬예요. 이거 뭐 쿠팡 이런 데에서 그냥 저렴하게 살 수 있는 팁 브러쉬인데 제 립 마스크 사용감 보실래요, 여러분? 빠란! 벌써 이렇게 절반을 다 파먹었습니다. 밤에 이제 세안 다 하고 기초 제품 다 바른 다음에 마지막으로 바르는데요. 실리콘 브러쉬로 립 마스크를 듬뿍 퍼주고 입술에 두둑히 발라줍니다. 얇게 바르면 좀 효과가 없거든요. 정말 두둑하게 얹어준다라는 느낌으로 바르시고 이제 푹 주무신 다음에 아침에 일어났을 때는 양치보다도 더 빨리 첫 번째로 닦아줘야 하는데요. 뭐 클렌징 패드, 물티슈 등등등등 닦아봤는데 아니요. 그거보다는 립앤아이 리무버가 최고입니다. 립앤아이 리무버도 잘 지워지는 걸로 써야 되나요? 아니요. 저 마스카라 잘 안 지워지는 리무버들 있잖아요. 막상 사놓고 아 이거 뭐야 아이라이너 잘 안 지워지네 했던 그런 리무버, 그런 걸로 쓱쓱 지우셔도 깨끗하게 잘 지워지더라고요. 단 리무버도 화장솜에 조금 듬뿍 묻힌 다음에 바로 쓱 문질러 내지 마시고요. 입술에 한 5초 정도 이렇게 띡 화장솜을 얹어내 준 다음에 좀 각질이 심하게 있었던 부분은 살짝 이렇게 손가락에 힘을 주면서 닦아내줍니다. 그래서 이것도 올리브영에서 꼭 구매하시고 올바른 법으로 사용을 하셔서 많은 분들이 이 립 마스크 호라고 외쳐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우리 메이크업 브러쉬 세척 자주 해줘야 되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근데 맨날 맨날 이렇게 빨기는 힘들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사용을 하고 있는 제품은 바로 이렇게 두 가지 제품인데요. 일단 먼저 요거 먼저 소개를 해드릴게요. 좀 지저분하긴 한데 안에는 이렇게 거친 스펀지가 있어요. 여기에 이렇게 결이 흐트러지지 않도록 내가 사용을 한 섀도우 브러쉬 등등등등 이렇게 결대로 문질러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내 브러쉬에 묻어져 있었었던 여분의 이런 섀도우들이 어느 정도 털립니다. 평상시에는 매일매일 이렇게 브러쉬 클리너에 섀도우를 쓰고 턴 다음에 이렇게 발라줍니다. 그러면은 어느 정도 비슷한 컬러들은 두 개가 이렇게 쌓이지 않고 깔끔하게 사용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요거를 조심하셔야 되는 건 이렇게 굴리게 되면은 브러쉬가 상해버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이렇게 결방향으로 슥슥슥슥슥슥슥슥 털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내가 오늘 주말에 맘 잡고 클렌징을 해야 해 할 때 사용을 하는 비누인데요. 그리고 집에 있는 아무 비누 그리고 클렌징 폼으로 사용을 하셔도 괜찮아요. 제가 한번 사용을 해보니까 그 비누의 특유의 그 향기가 퍼프 그리고 브러쉬에 묻어나니까 좀 사용할 때 좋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날 잡고 내가 퍼프랑 브러쉬를 빨아야 한다라고 할 때 사용을 하기 좋은 클렌저예요. 아까 보여드렸던 이 클리너 요거 뚜껑편을 보면 빨래판처럼 되어 있거든요. 우리 이렇게 때 뺄 때 빨래판 이용하잖아요. 여기에다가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결방향으로 슥슥슥슥슥슥 문질러주면 완전 새 브러쉬로 바뀌어버립니다. 우리 얼굴 세안도 중요하지만 화장할 때 사용을 하는 이 도구 클렌징도 굉장히 중요하니까 요거 요번 세일 때 꼭 구매하셔서 꿀조합으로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한두 개만 먹고 얘기를 해볼게요. 우리 프레첼이 좀 짠 과자잖아요. 거기에 이렇게 초코가 입혀졌다? 정말 너무 맛있어요. 제가 다이어트 할 때는 솔직히 칼로리가 걱정이 돼서 한 번에 다 먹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이 프레첼은요, 이렇게 지퍼백으로 되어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 이거 세일 안 하고 정가로 사 먹어도 맛있어요. 아니다! 여러분 이거 맛없어요. <laughs> 사 드시지 마세요. 저만 사 먹게. 라고 말씀드리고 싶을 정도로 이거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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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고, 제가 이거 프레첼이랑 팝콘도 먹어봤는데 팝콘은 일단은 지퍼백이 아니라서 한 번에 다 뜯어 먹어야 되고, 팝콘도 맛있긴 한데 저는 이 프레첼처럼 좀 이렇게 바삭바삭한 그런 과자를 좋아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프레첼이 좀 더 호. 저같이 초코를 좋아한다? 게다가 단짠에 환장한다? 그러면 이거 진짜 인생 과자 되실 겁니다. 여러분 이것도 저 하나 먹고 시작할게요. 한 통은 이미 다 먹고 지금 이거 새로운 거 개봉을 하는 건데요. 일단 요거 이지컷으로 진짜 잘 뜯어져요. 이렇게 똑! 그리고 물 없이 먹을 수 있는 글루타치온입니다.
여러분 이거 진짜 상큼하고 맛있어요. 제가 상큼, 시큼한 거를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평상시에 그 트롤리 지렁이 젤리, 그리고 뭐 새콤달콤, 껌 이런 거를 입에 달고 사는 사람인데 제가 여행 갈 때 다이어트를 한다고 군것질을 완전 뚝 하고 끊어버렸는데 그 상큼상큼한 젤리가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요거를 딱 먹어보게 됐는데 와, 웬걸? 너무 상큼하고 너무 맛있는데 거기다가 글루타치온, 피시콜라겐, 비타민C까지 들어있네? 그래서 그 이후부터 지금까지 꾸준하게 잘 먹고 있는 이너뷰티템입니다. 제가 다른 이너뷰티템도 먹어봤는데 맛있다라고 해도 그 묘함, 특유의 그런 텁텁한 그 좀 쓴 그런 비타민C의 맛이 남는 그런 이너뷰티템도 있고, 현재까지 제가 복용해본 이너뷰티템 중에서는 맛으로는 완전 1등. 솔직히 이거를 제가 매일매일 꾸준하게 복용한 거는 아니라서 언니 그거 먹고 효과 보셨나요? 라고 하기에는 살짝 할 말이 없기는 한데요. 일단 이거 먹자마자 상큼해서 기분이 너무 좋고요. 아쉬운 건 이 정량을 보니까 하루에 한 번밖에 못 먹더라고요. 전 개인적으로 이거 한 3, 4개도 입에 먹을 수 있는데 일단 입문템으로 한번 도전을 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또 여자들 피부에 좋다는 뭐 글루타치온, 비타민C, 콜라겐 함유되어 있으니까 일단 이번 올리브영에서 또 구매를 할 수 있는 템이라서 이렇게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3월 올영세일에 구매하면 좋을 제품들 여러분들에게 다양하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오늘 제 영상 보시고 좀 영업이 된 제품들이 있을까요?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저에게 영업해줄 제품들이 있다면 아래 댓글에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저도 이번 올영세일 때 매장 가서 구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긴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 그럼 남은 하루도 맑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해요. 안녕!